관리기 배터리인데요. 자, 하나는 십이 볼트 십사 암페어짜리, 하나는 십이 볼트 구 암페어짜리입니다. 보통 요거 두 개를 나뉠 때 보통 십사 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좀 더 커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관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요거는 구 암페어짜리는 아세아 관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요렇게 들어갑니다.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요렇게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 작은 거는 아세아, 큰 거는 국제. 물론 가격도 큰 게 더 비쌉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태광, 뭐 아세아, 대동은 지금 안 나오지만 대동 관리기 대부분 다 구 암페어짜리 들어가고, 국제는 지금은 요즘 나오는 거는 모르겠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제 거는 다 십사 암페어짜리 큰 거 나왔어요. 이 박스에서 황산, 황산을 붓기 전까지는 아무리 오래 보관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황산을 붓고 나면 이제 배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작동을 하고, 이제 쓰지도 않고 황산을 부어놓고 쓰지도 않고 가만히 오래 놔두면 방전이 됩니다. 이 황산을 붓고 나면, 처음에 붓고 나면 이까지 부었다고 해서 다 됐는 게 아닙니다. 잠시 동안 가만히 놔두면 한 일 분 정도 놔두면 또 내려가요. 그러면 또 부어갖고 요 라인까지 맞춰줘야 돼요. 배터리 뚜껑에 여섯 개, 셀이 여섯 개니까 여섯 개를 다 풀어주셔야 돼요. 여섯 개를 다 풀었고, 이 황산을 이제 부어야 되는데 붓기가 좀 힘들죠. 그러면 여기 요렇게 호스가 딸려와요. 그리고 배터리 단자 볼트도 같이 딸려오고요. 자, 요거를 이용하면 되게 편합니다. 요거는 풀러서 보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십 센티미터 자르고 요 부분을 이제 대각선 방향으로, 자, 반대편에도 대각선. 대각선으로 잘라주시면 요 비닐 호스를 꽂기가 좋습니다. 예, 요렇게 뾰족한 부분을 있게 꼽아주시면 꽂기가 되게 수월해요. 자, 요렇게 해서 황산을 셀마다 부을 거예요. 자, 셀마다 부어 볼게요. 처음에는 그냥 대충 부으셔도 돼요. 자, 이거 황산 옷에, 옷에 튀거나 하면 옷 빵꾸 나서 못 쓰니까, 예, 조심하셔야 돼요. 요래 붓고 나면 요게 이제 까맣게 황산 부, 부은 표시가 다 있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황산이 내려가요. 자, 기다렸다가 다시 또 셀마다 황산을 채워줍니다. 자, 또 조금 기다려야 돼요. 기포가, 기포가 올라오면서 황산이 자꾸 내려갑니다. 지금 황산 뭐 카메라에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두 번 부었는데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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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있어요. 자, 또 다시 부을게요. 자, 기포가 올라오면서 보글보글 끓으면서 조금씩 내려가요. 내려가는 데는 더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이제 거의 이제 다 찼네요. 위에서 봐도 많이 부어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요게 옆에 요 부분에 뭐 황산이 오바이트 하는 공간이 있, 있기 때문에 요로 오바이트를 하니까 처음에 부었다고 바로 다 부었는 게 아니고 자꾸 내려갑니다. 예, 내려갈 때 정확하게 조금씩 더 부어서, 예, 가득 채워 주셔야 돼요. 부었으니까 이제부터 배터리는 정상 작동이 되는데, 여기서 배터리 황산을 붓고 나서 바로 장착을 해 놓으시고 쓰지 않으면 배터리가 얼마 못 가서 방전됩니다. 자, 충전기로 충전을 해 주시든지 아니면 뭐 꼽아서 바로 작업을 하러 가시든지 삼십 분 이상 시동을 걸어 놓든지, 예, 그렇게 하셔야 돼요. 교환하고 간혹 압축이 센 거 같은 경우는 키를 넣었을 때 그 압축을 넘기지도 못해요. 그래서 배터리 전압이 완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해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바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배터리 액은 거의 완수히 위에까지 다 채웠어요. 그럼 배터리 액을 넣고 전압을 재보겠습니다. 십일 볼트 밖에 안 나오죠. 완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완충전이 되면 십이 점 육 볼트 이상이 나와야 됩니다. 자, 십일 볼트 밖에 안 나옵니다. 자, 꽂고 나서 바로 이렇게 놔두면 배터리 완충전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놔두면 그냥, 그냥 자연방전돼서 쓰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환했을 때는 바로 사용을 하시든지 아니면 충전기를 물려서 다시 완충을 시킨 다음에 사용하셔야 돼요. 저는 충전기를 물려서 완충을 시키겠습니다. 아, 이제 한 시간 조금 안 됐죠. 예, 안 됐는데, 자, 이제 끄고 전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십이 점, 십이 점 칠삼, 이, 뭐 십이 점 칠 정도 되겠네요. 아, 배터리 교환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버튼 먼저 띄고 다음 플러스 고정 볼트 한쪽만 푸시면 돼요. 자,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분해 역순 플러스부터 먼저 하시고 너트 꽂고 위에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 세 볼트로 여기 호스를 꼽아 주셔야 돼요. 이게 관리기로 황산이 떨어지면 이게 쇠도 녹슬고 시동 로프 이쪽으로 떨어지면 시동 로프는 또 다 삭아서 못 쓰니까 요거 꼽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반드시 해 주셔야 돼요. 요거는 국제관리기인데 엔진 한번 교환했어요. 여기 이제 지 엔진은 아니고 한번 교환을 했는 기종입니다. 자, 겨울철에 배터리 장기간 보관할 때 마이너스 하나 분리해 놓으시면, 이렇게 분리해 놓으시면 방전 덜 되니까 이렇게 분리해 갖고 보관하시면 되고, 또 너무 추운데 영하의 온도에 놔두면 또 자연 방전이 되니까 분리해도 웬만하면 따뜻하고 예, 그런 데 보관하시면 배터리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